간땡이가 부었냐라는 말이 있죠. 간땡이가 부었냐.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음, 어, 본인의 그 아집일 수도 있고 고집일 수도 있는데, 어, 능력이 안 되는데 그 지금 뭐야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대드는 것을 간땡이가 부었냐 그런 식으로 얘기하죠. 이 간땡이 부은 게 도움될 때가 있어요. 언제냐 그러면 적군하고 싸울 때만 도움되고 그 외에는 다 이제 본인 피해예요. 그죠? 적군하고 싸울 때는 간땡이가 부어서 싸워야 되는 게 맞고, 음, 그래야 그 사랑하는 가족 지키잖아요. 그 외에는 간땡이가 붙는 경우는 뭐냐 그러면 당신이 이제 술 먹고 밥을 잘 먹어, 잘못 먹었을 때 물이 차면은 그 너무 싱겁게 먹는 경우 있죠. 아니면 또 너무 짜게 이제 미네랄 없이 먹게 되면 간이 부종이 생겨요. 그게 간땡이가 부었냐. 그죠? 싱겁게 먹어도 부종 생기고, 어, 짜게 먹어도 부종이 생기는데 그것을, 어, 균형을 잡아주는 게 전해질 균형이고, 어, 미네랄이 그 역할을 합니다. 음, 그것만 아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조금 간이 붓다 보면은 이제 염증이 생기죠. 간염증. 그 다음에 지방간. 그거는 밥을 너무 편하게 먹은 거서, 먹어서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지방간이 이제 중성지방으로 인해 가지고 늘어나다 보면은 이제 암에 걸리고, 음, 그러다가 뭐 가야죠. 어, 그래서 그 말을 얘기한 거예요. 너 죽을 수도 있는데 간땡이가 부었냐 그 말이죠. 어, 정신 차려라. 그, 그 말은 누가 한 거냐 그러면 그 동행영이 있죠. 일명 신. 신이 그 혼이 그 간에 있어요. 인간한테, 인간 혼한테 얘기한 거예요. 너 신말 듣지 않고 너 몸량, 너 생각대로 하다 보니까 간땡이가 부으면 너 죽을 수도 있다. 음. 영한테 덤비지 마라. 그 소리가 간땡이가 부었냐 그거예요. 그래서 인간 혼들은 그 얘기를 잘 참조하셔야 되고, 아, 간땡이가 부어야 될 때는, 아, 나쁜 사람하고 싸울 때만, 음, 본인 가족을 지킬 때만 부어야지, 그 외에는 다 본인이 이제 자살하는 겁니다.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이상입니다.